안녕하세요. 역세권랜드 조이길호입니다. 어, 오늘은 어, 주택 그 규제지역 해제의 한 부분과 거기에 따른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규제지역들을 어, 많이 이렇게 해제하고 있는데, 아, 규제지역 그 서울 및 연접 네 곳을 제외하고 모두 해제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 국토교통부의 그 보도자료에 보면 다 나와 있죠. 이 보도자료에 보면은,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 어, 유튜브 보면 많이 나와 있는데요. 어, 서울과, 어, 방금 전에 말씀드린 연접한 네 곳을, 어, 제외하고 모두 이제 해제를 한 겁니다. 그럼 어떤 규제를 해제했냐? 아, 여기 보시면은, 어, 투기 과열지구, 그리고, 어, 어, <clears throat> 조정 대상 지역, 이거를 완전히 해제했다는 겁니다. 어, 네 군데를 빼고요. 어, 그래서, 어, 네 군데를 보면은, 어, 서울과 과천, 성남, 분당구하고 수정구, 하남, 광명시를 제외하고, 어, 전부 해제한 겁니다. 어, 지금, 어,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어, 규제 완화하고 이 해제한 부분이 보면은, 어, 취임하자마자 양도세 그 다주택 중과된 부분을 일 년 동안 유예를 시켰죠. 어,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 날 취임을 했는데 오월 십일부터 이십삼 년 오월 구일까지. 물론 이거는 일 년 후에 또다시 연장할지는 그 다음 일이죠. 어, 그 다음에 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 날 일 차로 투기과열지구와 조정대상지역 일부를 해제했습니다. 지방에. 근데 두 번째로 구월 이십일일 날 지방광역시하고 도의 조정대상지역을 전면 해제했고, 그 다음에 이번에 서울과 연접 네 곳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해제한 겁니다. 아, 대단한 거죠. 그런데 이 중요한 거는 이 네 곳을 제외하고 해제했다는 데 있죠. 네 곳이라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서울, 과천, 성남, 하남, 광명. 결국은 서울하고 붙어 있으면서 핵심적으로, 어, 이 주택 가격을 선도하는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 그래서 지금 요 네 군데를 제외를 했는데, 앞으로 또 규제를 해제하면은 이제 이 네 군데가 또 해제가 될 수가 있다고 봐야 되죠. 예, 그래서 규제를, 어, 문재인 정부에서는 뭐 규제를 계속 하는 정책이었고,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는 규제를 해제하는 정책으로 지금 이미 많은 부분을 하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이 규제가 해제될 때 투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게 우리가 관심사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규제 지역 해제는, 음, 왜 하는가? 아, 보면은 규제 지역을 해제함으로 해서 실수요자들의 거래를 정상화하겠다. 그러니까 실제로 주택을 사고자 하는 사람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특히 청년 세대라든가 무주택자들. 이 사람들은 규제가 있으면은 주택을 매입하는데 어려움이 많죠. 그래서 실수요자들을 정상화시키기 위해서 거래를 해제했다. 그 다음에 미분양 주택이 계속 증가를 하고 있는데 전국적으로 보면은 미분양 증가에 따른 주택시장을 조금 활성화해야 되겠다. 지금 건설회사에서 분양이 잘 안 되고 있죠. 그래서 이 건설회사가 또 잘 돌아가야 대한민국 경제가 또 잘 돌아가거든요. 그 다음에 주택 규제는 풀고 공급 확대 정책으로 주택시장을 안정화시키겠다. 윤석열 정부가 어, 팔일육 정책, 팔월 십육일 날 오 년 동안 이백칠십만 가구를 공급하는 걸로 이미 발표를 했죠. 물론 오 년 동안 이제 이백칠십만 가구를 전체 공급을 할 거냐, 아, 어느 정도까지 할 거냐는 이제 진행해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공급을 제대로 시키는 것만이 주택시장을 안정화시키는 것이다. 이런 정책이죠. 아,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아, 근데 과거에 보면은 주택 공급은 좀 부족하고, 특히 서울 같은 경우에 부족하고 거래를 안정화시키려니까 어려움이 좀 있었죠. 그래서 이제는 공급을 제대로 하고, 어, 규제는 풀어주겠다. 그래서 그런 정책을 지금, 어, 피고 있는 거죠. 이게 굉장히 그, 그러니까 정책을 제대로 보고, 어, 부동산 투자를 해라. 그런 말이 있죠. 음. 그러면 어느 지역에 투자를 하는 게 좋겠는가? 어, 답이 나와 있죠. 지금 규제가 해제, 해당, 해제되지 않은 다섯 개 지역이 바로, 어, 투자 지역이라고 보시면 틀림없죠. 왜 그러냐 하니까 이 다섯 개 지역은 개발 수요와 높은 주택 수요가 있다는 거죠. 어, 이, 어, 공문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개발 수요가 개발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지역이 많다는 거죠. 이 다섯 개 지역이. 그리고 주택을 지을 수 있는, 주택을 원하는, 어, 수요자들이 많다는 거죠. 그 얘기는 결국 뭡니까? 어, 그 지역이, 어, 좋은 지역이고 미래 가치가 있는 지역이고 주택 공급이, 공급을 많이 해야 되는 지역이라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어, 이것은 제가, 어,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어, 그 규제지역 해제 공문에 <laughs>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개발 수요와 높은 주택 수요가 있다. 그 얘기는 가치가, 미래 가치가 높다. 어, 아주 대변하는 거죠. 서울 전 지역, 과천. 과천은 서울 강남하고 붙어 있죠. 강남이나 마찬가지죠. 또 성남. 성남은 그 판교를 비롯해서 일자리가 많은 지역이죠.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성남의 분당구하고 수정구, 어, 분당구하고 수정구면 뭐 거의 삼분의 이라고 봐야 되죠. 어, 그리고 하남, 하남은 이제 서울 강동구하고 붙어 있죠. 또 송파구하고 붙어 있고. 그래서 하남은, 어, 미니 서울이다. 아, 서울하고 붙었다. 그래서, 어, 또 하남도 서울, 아, 강남 쪽에 이제 아주 인접해 있고요. 또 광명시, 아, 광명시 또, 어, 케이티엑스를 비롯해서, 어, 서울 바로 붙어 있죠. 그래서 이 풀리지 않은, 규제가 풀리지 않은 다섯 군데 지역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면, 어, 어, 성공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럼 부동산 투자는 언제 하면 좋겠는가? 아주 초미의 관심사죠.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부동산 투자는, 부동산 투자는 규제가 해제되고 규제가 완화될 때가 투자할 타이밍이다. 지금 규제를 계속, 어, 세 번씩이나 해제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그, 어, 어, 양도세 다주택자 규제 완화까지 네 번째 해제되니까 지금 많이 해제하고 있는 거죠. 그 투자 기회가 되고, 그 다음에 부동산 침체기가 호황기보다는 침체기가, 어, 투자하기에 좋은 시기다. 침체가 됐을 때는 모든, 음, 이 부동산이 가격도 저렴하고 또, 어, 침체기에는, 어, 올라갈 수 있는 폭이 굉장히 넓어지는 거죠. 어, 그래서 침체기가 지금 현재 세계적인 침체기죠. 어, 그래서 지금이 투자할 수 있는 시기다. 그 다음에 모든 투자의 기본은 경제 원리가 그렇습니다. 어, 쌀, 싸게 사서 어, 비싸게 파는 거죠. 어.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회복기, 회복기에 들어서 투자하려고들 하시는데 그때는 이미 좋은 물건을 찾기도 어렵지만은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폭이 아무래도 좀 작죠. 그래서 침체기에 가격이 낮을 때, 저가일 때 사서 이제 회복될 때, 결국 지금, 어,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도 전쟁도 이제, 에, 이렇게 이제 끝날 조짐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또 여러 가지 이 미국 금리도, 금리도 이제 조금 덜 올린다는 <clears throat> 보도도 나오고, 결국은 완전히 모든 경기가 회복돼 버리면은 투자 시기는 이미 지나가는 거죠. 그래서 요 세 가지, 요 때가, 아, 언제냐? 바로 지금이죠. 아, 그래서 너무 밑바닥에서 투자하시려고 하시다 보면은 실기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지금이, 아, 부동산 투자하는 시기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요거는 뭐 우리가 그 역사를 유심히 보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신 건데, 역사는 반복되죠. 역사는 전쟁하면은 또, 어, 휴전을 해서 평화가 또 반복이 되고, 전쟁과 평화가 계속 반복되는 게 이 지구상의 논리죠. 또 침체기가 있으면 회복기가 오고, 이게 또 반복이 되고, 또 주택시장은 규제와 해제를 반복하죠. 어, 우리나라 뭐 노무현 대통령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문재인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까지 보면은 계속해서, 어, 규제와 해제를 계속 반복했죠. 그래서 문재인 정부 때는 규제, 또 이 윤석열 정부 지금은 이제 해제, 요거를 계속해서 이렇게 나갈 겁니다. 그 다음에 부동산 투자는 침체기와 규제가 해제되는 때가 아주 타이밍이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말이 있죠. 위기가 기회다. 아, 이 말을 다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 말을 실행하는 분들은 많지 않으신 것 같아요. 예, 투자하시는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그래서 침체기에 투자를 해 놓으면 자동적으로 시간이 가면은 회복기가 오고 또 호황이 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 이제 팔으시면 되거든요. 그때도 또 너무 욕심을 내지 마시고 어느 정도 회복이 됐다 그러면은 또 팔으시고, 그 다음에 또, 어, 재투자해서 또, 어, 수익을 보고, 이 반복적으로 이 투자와, 어, 수익을 반복적으로 하면서 이, 어, <clears throat> 수익이 난, 이 수익, 돈이 축적이 되는 거지, 한 번 투자 딱 해서 한 번으로 끝나는 거는 없죠. 음, 그래서 역사는 반복된다는 거는 투자와 또 이 매도, 이 판매는 반복이 되면서 수익을 내는 거다. 그래서 지금이, 지금이 굉장히 좋은 투자 시기다. 저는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많이 하셔가지고, 만약에 조금 의구심이 간다면 조금 투자 금액을 낮출 수도 있죠. 어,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시기에 가서 또 투자하셔서 나중에 비교해 보면 되겠죠. 음, 이렇게 해서, 어, 이, <clears throat> 요즘 이번 기회를 잘 여러분들이, 음, 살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십일월 달에도, 어, 부동산, 음, 개인 투자 상담을 계획을 하고 있고요. 어, 시월 달에도 많이 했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나 또 어떤 물건이나 아파트, 상가, 오피스텔, 토지 모든 분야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고민을 이, 아, 세미나에 오신다든가 또 개인 상담을 신청하셔서 상담을 해서, 어, 어떤 성과를 내시는데 아주 많이 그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 그래서 자꾸 이렇게 부동산, 음, 전문으로 하시는 분하고 이렇게 연락하고 이 예, 상담하고 하시면서 자산관리를 해나가는 거지, 혼자 물론 다 잘하실 수 있겠습니다만은 아무래도 서로 상담하고 협의하는 과정에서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 상담을 아주 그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많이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잘 들으셨으면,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